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니어 프로토콜이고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니어가 지금 여기서 한번 깊게 또 한번 이번 이슈와 함께 조정이 좀 나왔죠. 이 상황을 좀 어떻게 해석을 해서 봐야 되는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체크를 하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 지난 영상에서 이미 설명은 다 드려놓긴 했어요. 제가 어디가 뚫리면 순간적인 하락이 나올 거다? 여기 요 자리가 꺾이면 순간적인 하락이 나올 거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이게 물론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실 거예요. 비트가 이번에 전쟁 관련된 이슈 나오게 되면서 꺾이니까 같이 꺾인 거다. 아, 물론 맞는 말이에요. 틀린 말 아닌데 그걸 몰라서 설명을 안 드리고 있는 게 아니라, 이게 하락이 나와도 이 이슈를 가지고 하락이 나왔지만 분명히 어떤 종목은 중요 자리를 안 깨트리는 정도로 하락 나오고 끝내버린 애들도 있고요. 더 그거보다 훨씬 더 깊게 빼면서 끝내버린 애들이 있어요. 종목마다 디테일이 다 달라요. 이 똑같은 이슈를 가지고. 그래서 제가 지금 해드리려는 작업은 이거를 지금 토대로 아이 비트 떨어져서 모든 종목 다 떨어진 거 아니냐, 이걸 누가 모르냐고 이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여기서의 반응을 살펴보면서 다음 그림에서 그럼 비트가 반등 나올 때 그럼 다 같이 올라가야지 왜 종목들은 돌아가면서 올라가나요? 그러니까 다음에 여기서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가 아닌가, 이런 것들에 대한 디테일한 차이들을 지금 해석을 해놔야 그래도 확률 높게 골라낼 수 있으니까 그걸 설명드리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 좀 말씀을 드리는데, 어쨌든 제가 지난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요 자리가 꺾이면서 하락이 나왔죠. 사실 지켰으면 바로 갈 수 있는 그림이었어요. 근데 결국엔 여기서 힘을 좀 많이 썼고, 쓰고 나서 힘을 좀 모아가던 과정에서 이슈가 터지면서 결국 이 자리가 꺾였다라는 건 단기 파동은 여기서 끊어졌다라는 겁니다. 물론 저도 이렇게 여러분들이 듣기 싫어하는 얘기 하기 싫은데 그래도 알고 있어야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 대응이라도 하고. 우선 여기서 파동이라는 게 제가 여기를 왜 짚어드렸냐면, 상승 파동이라는 게 뭔가요, 여러분들? 그냥 올라가는 거? 이게 상승 파동인가요? 물론 반은 맞는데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지 못한 거죠. 상승 파동이라는 건 저점, 고점, 저점, 고점, 저점, 고점을 순차적으로 높이면서 가는 파동을 상승 파동이라고 불러요. N파동 좋아하시잖아요. 이렇게 N자 모양을. 이게 상승 파동인 이유는 저점을 높여주고 고점을 높여주기 때문이다. 근데 여기서 저점이 뚫리면 어떻게 되나요? 저점을 높여줘야 되는데 못 높였다라는 건 결국 상승 파동이 깨졌다는 얘기네. 그 말인즉슨 여기서 이 상승 파동은 끝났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깨진 순간부터 어떻게 해야 돼요? 그림을 다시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짚어드렸던 이유가 단기적으로 지금 최근에 파동을 태우면서 왔었을 때 여기가 상승 파동이 끊어지는 지점이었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뚫렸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지금 탄력이 확실히 둔화가 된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당분간 단기적으로는 한 번에 힘을 붙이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새로운 그림을 다시 만들어서 다시 새로운 준비 과정을 거쳐가지고 보내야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시간이 좀 delay가 될 가능성들이 많이 높아졌다라는 건 인지는 하고 계세요. 우선 단기 파동은 꺾였구나 알고 계시라고요. 대신에 중요한 건 그렇다고 얘가 진짜 끝난 건가? 완전히 답이 없는 건가? 완전히 이거 날아가는 건가? 이렇게 물어본다라 그러면 그거와는 좀 얘기가 다릅니다. 좀 전에 제가 강조해서 뭐라고 설명드렸죠? 단기 파동이 꺾인 거라고요. 단기 파동이 있고 장기 파동이 있습니다. 단기 파동이 모여서 결국 장기 파동을 만들지만 장기 파동의 큰 힘이 또 단기 파동에 영향을 줘요. 즉 이거 두 가지는 같이 분리를 하셔서 보셔야 되는데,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건 단기 파동상 중요한 자리가 꺾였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빨리 가는 건 지금 글렀다. 여기서 다시 그림 만들고 새로운 작업을 해서 보내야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건데, 장기 파동이 꺾였느냐라고 물어본다면 장기 파동상 중요 자리는 어디예요? 크게 봤었을 때 이렇게 M파동 치고 요렇게 가고 있는 형상이죠. 그럼 여기서 지금 중요한 자리 어디야? 요 자리네. 여기가 지금 위에 위치하고 있으면 얘는 뭐야? 그래도 장기 흐름은 상승 파동이 진행이 되고 있어서 큰 물살은 지금 밑에서 위로 끌고 가는 형상은 계속해서 진행은 되고 있는 상황이다. 이 속에서 단기적으로 탄력이 죽어서 시간은 좀 delay 되겠지만 큰 흐름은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압력 자체가 위쪽으로 가고 있나요? 아닌가요? 위쪽으로 가고 있죠. 그리고 이번에 딱 이 자리까지 내려오면서 이 단기 파동만큼 힘만큼 딱 꺾으면서 여기까지 터치를 해주면서 밀렸나요? 안 밀렸죠. 안 밀렸다라는 건 큰 흐름은 아직 살아있다라는 얘기고, 여기서 이렇게 기나리 꼬리 만들어주면서 나 그래도 여기서 큰 흐름은 안 꺾을 거다. 어떻게든 여기서 버팅긴 다음에 단기 그림 만들어가지고 나 보내볼 거니까 나 너네 벌써부터 실망하고 그러지 마라. 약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단기 흐름상은 흐름이 분명히 꺾였어요. 그래서 단기 파동을 다시 그림을 만드는 시간이 필요할 거다라고 보고 있지만 장기 파동은 아직 꺾인 게 아니기 때문에 큰 흐름상의 상승 압력은 계속해서 이 작용을 하고 있고 하방 경직성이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얘는 아마 여자리에서 끝까지 지켜주기만 하면 큰 흐름은 계속 물살이 위로 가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그림을 만들어 가지고 보내주려고 하는 의지는 살아있는 상황이니까 벌써 모든 게 끝났구나 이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되고, 단기적으로 좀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그 부분을 빠르게 해결을 해주고 여기서 이제 그림을 만들어줄 수 있으면 계속해서 다시 그림을 만들어 가지고 단기 그림을 만들어서 끌고 나가겠구나, 이런 관점으로 좀 해석을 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단기 흐름이 우선 꺾였다가 이게 지금 다시 새롭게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그럼 단기 파동이 어디서 완성이 되는지 이제 이걸 설명을 드릴 거고, 장기 파동이 상승해 있으면 기본적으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데 여기서 단기 파동이 조정이 나왔다 그림을 만들고 새롭게 출발하는 영역에서 잡으면 굉장히 큰 목표값을 가지면서 터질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미리 이렇게 하락이 나왔을 때 좀 준비를 하시면서 어디가 타점이구나 이런 것들을 좀 알고 계셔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제가 정리를 해드리면 지금 여기만 안 뚫리면 큰 흐름은 살아있는 거니까 우리는 우선 1차적으로 뭘 확인을 해줘야 돼요? 여기 끝까지 버텨주는지 확인합시다. 깨지면 그냥 바로 커트 치세요. 이때부터는. 그래서 안 깨지는 선에서 그림 만들어준다라고 하면은 계속적으로 힘 살아있는 거니까 요 자리를 지켜주는지 1차적으로 계속 살펴보시다가 제가 저점 잡았다라고 볼 수 있는 신호 뭐가 있다 했어요? 요렇게 이중바닥형 종가 돌파형 패턴 아니면 삼중바닥형 종가 돌파형 패턴, 이런 박스권형 돌파 패턴을 만들어주나 보셔야 돼요. 여기서 당분간 왔다 갔다 좀 싸울 건데 안 깨지는 선에서 싸우다가 돌파가 종가로 나와주면 이건 저점 잡겠다는 얘기니까 그림이 다시 완성되었다는 얘기예요. 이게 나와주면 여기서 우선 공략 타점을 잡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 그림만 나와주면 다시 힘 붙여서 가겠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12,500원까지는 무난하게 다시 도달시킬 겁니다. 그래서 이게 나와주면 공략 12,500원까지 한 50% 정도 파동 나오니까 여기서 분할 익절 한번 하시고, 그 다음에 추가로 터지게 되면은 이 정도 파동을 끌어올려서 여기까지 올라왔듯이 똑같이 이 정도 파동 또 똑같이 끌어올리면 얼마만큼 가겠어요? 이마만큼 움직이겠죠. 그 다음 목표가 자리 어디요? 26,000원입니다. 그래서 12,000원 1차 목표가, 26,000원 2차 목표가 잡고, 여기서 지금 요 왔다 갔다 하는 거 싸움하는 거 그냥 지켜만 보시다가 돌파 확실히 나와주면 공략해서 나눠서 드시는 걸로 좀 보시고, 요 자리 꺾이면 이제 여기서부터 장기 탄력이 죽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 밑으로는 당분간은 좀 배제시키고 보시는 게 좋겠다. 그것만 기억하시고 보시면 되겠다라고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요 정도면 이제 충분히 이해가 되셨기 때문에 요까지 해가지고 좀 설명을 드리는 걸로 하고요. 가장 중요한 건 근데 종목들이 움직임이 나오면 나올수록 점점 점점 커지고 빨라져요. 이게 어때요? 지금 봉 사이즈가 점점 커지면서 빨라진단 말이야. 그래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움직임이 나오면 나올수록 속도는 점점 가속도가 붙어서 빨라지고, 가는 척 하다가 확 빼버리는 이런 속임수들이 전 종목들이 엄청 많이 나와요. 그래서 그때 가서 판단하시면 무조건 늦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서 라인 다 잡아드리고 해석 다 해드리고 이게 뭐 하고 있는 거냐면, 여러분들 이 계획을 좀 세워두시라는 거예요. 이걸 미리 세워두셔야지만 중간에 길을 잃지 않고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고, 이런 속도감에도 어느 정도 그때 가서 생각할 시간이 없거든요. 종목들 모두 다 마찬가지예요. 그때가 생각할 시간 없고 속임수 나오면은 계속 뇌동매매에 털리는 거예요. 속임수에 당하면서 털고 났더니 올라가고 아무 계획이 없으니까 자꾸 이런 거에 휩쓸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거 절대 하시지 마시고 미리 계획 세워두셔야만 중간에 길을 잃지 않고 원하는 방향 갈 수 있다. 다만 이 계획이라는 게 무조건 100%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첫 계획을 맞출 수 있느냐? 그건 불가능하다. 왜? 이 시장 상황이라는 게 분명히 중간중간 이쪽 저쪽에서 변수들이 분명히 껴요. 변수가 끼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첫 계획이 조금씩 바뀐단 말이야. 그럼 그 부분을 뭐 해주면 돼요? 수정만 조금씩 해주시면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요 수정하는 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뭐 제가 하면 또 금방 할 수 있는데 뭐 종목들 전부 다 마찬가지로. 근데 하는 건 어렵지 않은데 제가 하고 싶어도 못하는 게 영상을 지금 찍고 있어요. 이 시점에서. 그러니까 지금까지 얘기는 제가 안 빼놓고 어떻게든 말씀드리려고 하잖아요. 근데 그렇다고 다음 변수나 다음 얘기를 단 한 개도 빠짐없이 모조리 섭렵해서 얘기를 한다? 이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부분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영상은 어쩔 수 없이도 지금 찍고 있기 때문에 실시간성 면에서는 좀 떨어진다라는 단점이 존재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근데 이걸 잘 보완해 주려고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이제 알림방이고, 알림방 같은 경우에는 글로 써드리고요. 타자로 쳐드리기 때문에 당연히 실시간성 면에서는 압도적으로 좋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알림방은 요게 장점이니까 한 번씩들 들어오셔가지고 뭐 예를 든다라 그러면 시장 상황 설명드리면서 아, 여기서 지금 이 흐름 뭐 하고 있는 거구나. 아, 이 종목이 지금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거, 저 종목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거 뭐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내가 어떻게 해석을 하면서 지켜봐야 되고, 여기서 움직임이 나왔을 때 뭐 1차 목표가라든가 2차 목표가는 내가 미리 어디까지 놓고 좀 지켜보고 있어야 되는 거구나. 잘 움직이다가 갑자기 목표가 터치 못했는데 무너질 수도 있죠. 막 이렇게 움직임이 변수들 끼면서 무너질 수도 있어. 아, 그럼 이럴 때는 그냥 목표가까지 가야지 무조건 버팅기는 게 아니라 중간에 그냥 익절을 해주고 나와야 될 때도 있는 거구나. 지금 만약에 이탈하게 되면 위험성이 굉장히 커지는 자리들은 어디니까 이 밑으로는 절대 보면 안 되겠구나. 이런 것들을 좀 같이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공부용으로라도 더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번씩 들어오셔서 같이 살펴보시면 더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림방을 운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알림방에서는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게 역시 종목 공유해드리는 걸 가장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종목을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를 매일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목표 수익률은 한 3% 정도에서 10% 정도 사이로 조금 빠르게 움직임 나와줄 수 있을 만한 것들로 그날 수급 들어오는 것들을 보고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고, 거의 매일 나가긴 하는데 정말 장이 안 좋을 때는 얘기를 좀 해드리고 오늘은 조금 관망하는 게 낫겠다라고 말씀드릴 때도 간혹 있긴 한데요. 그래도 하루에 수급 들어오는 종목들이 한두 종목은 장이 진짜 완전히 무너지는 정도급까지가 아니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꼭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빠르게 공략을 해서 이런 식으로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이렇게 종목들도 올려드리고요. 뭐 이런 식으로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알림도 드립니다. 이제 종목이 올라가게 됐었을 때 알림도 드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하이파이 이런 것들도 말씀을 좀 드리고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올려드리고, 간혹 가다가 이제 너무 빠르게 턴이 돌아가지고 뭐 올려드리는 족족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게 되면은 뭐 우선 또 관망세 유지하면서 올려드리고 좀 쉬었다가 또 새로운 턴 나오는 거 있으면 또 올려드리기도 하니까 이런 식으로 우선은 종목 공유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무료방이라고 해서 저희가 엉터리인 그런 종목들만 막 드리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움직임이 올려드렸는데도 좀 안 나온다 싶으면은 중간에 좀 빠르게 끊어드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손절 사인들도 올려드리기도 하고 하면서 같이 서로 간에 교류하면서 진행을 좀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이 종목만 올려드리는 게 아니라 이후 대응까지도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들어오셔서 같이 살펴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종목 공유 말고도 이제 여러분들이 사실 대부분의 분들이 종목이 많이 물려 있어요. 우리 업비트 창 이런 것들 한번 켜서 보시면 여러분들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뭐 물론 티는 안 냅니다. 민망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티는 안 내시는데 결국 보면은 다 마이너스 막 30% 이런 것들 수두룩하게 물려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런 종목들도 뭐 언제까지고 가져갈 수만 그냥 화염없이 기다리면서 가져갈 수 없는 거니까 요 중에서 조금 순간적으로 낙폭이 나왔던 애들 중에서는 이런 건 기술적 반등은 금방 나오거든요. 이번 턴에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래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반등 타이밍이 좀 나올 수 있다 싶은 것들 중에 가망성이 좀 더 있어 보이는 애들 같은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한 번씩 살펴보시라는 차원에서 평단가 관리 안내들도 한 번씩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만약에 내가 한 요 정도에 물려 있어. 근데 이게 순간적으로 낙폭이 나왔는데 내가 대처를 똑바로 만약에 못했다. 뭐 이런 것들도 사인을 보시면서 아 충분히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생각되는 것들을 좀 올려드리기 때문에 이런 데서 평단가를 이렇게 낮춰주셔가지고 올라올 때 빠져나오는 전략으로 보시라는 차원에서 이런 평단가 안내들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한 번씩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종목들 순간적으로 이제 낙폭이 나오는 장에서 특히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올려드리니까요. 이런 것들 같이 살펴보시면서 가시면 좋겠다. 그리고 어차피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게 이 지금 계좌 안정화부터 좀 시키셔야 돼요. 맨날 들어가면은 맨날 물려 있어가지고 이게 이런 식으로 막 종목들이 막 그 중에 한두 개 정도만 플러스고 거의 대부분 막 마이너스 있는데 요거 종목 공유해드리는 것들을 토대로 같이 여기 한 번에 못 자르거든요. 이런 종목들은. 그래서 한 번에 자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수익 나는 것들로 같이 이렇게 서로 간에 상쇄를 시켜주시면서 천천히 좀 줄여 나가셔야 된다. 이게 포인트다라는 것도 좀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이런 것들 같이 참고하시라는 찬스 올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것만 드리는 게 아니라 당연히 이 시황 브리핑도 항상 올려드리고 있죠. 그래서 미증시 이런 식으로 아주 상세하게 어제 무슨 일이 있었고 고용지표는 뭐가 나왔었고 어떠한 이슈들이 있는지, 그리고 기술적인 흐름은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어차피 미증시랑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다 설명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지금 비트코인, 코인의 지금 코인에서 가장 대장격인 이 비트코인의 움직임들, 어차피 다른 알트 종목들도 대부분 비트를 따라가기 때문에 지금 비트에서 중요한 부분들 아니면 맥점이 될 수 있는 부분들, 지금 흐름들 이런 것들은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아주 상세하게 브리핑 다 드리면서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야간에는 특히나 이 미증시 타이밍에는 엄청나게 또 지표 발표들이 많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가장 메인 지표 발표는 무엇인지, 그리고 요 시간대에 어떤 변동성을 보일 수가 있고 어떤 것들을 좀 주의를 하면서 봐야 되는 건지 그런 것들도 같이 참고하셔서 보시라는 차원에서 이런 것들도 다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낮에도 올려드리고 오후에 장 끝나기 전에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계속 이런 거 브리핑들도 같이 참고를 하시면서 올려드리는 종목들도 같이 공유받아 보시고, 그 다음에 평단가 관리가 필요한 것들도 있나 한번 살펴보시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시황 브리핑도 같이 제공을 해드리니까 살펴가시면서 서로 간에 교류하시면서 진행을 하시면 조금 더 나은 매매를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번씩들 여기 아래에 있는 무료 정보 공유방 한 번씩들 들어오셔가지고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살펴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